그리운 그곳. 캐나다 어디가 제일 좋았어? 다 좋은데 당연히 라이온스 파크지. 답은 매번 같다. 잊을만 하면 또 말한다. 브래드포드 Lions Park 가고 싶어. 아름답고 멋지고 화려한 곳 다 가봤지만 여기가 최고였다. 난 거기 가면 마음이 편안해져. 큰 나무도 있고 그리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좋았고 예쁘고 마음껏 뛰어놀 수도 있고 그냥 다 좋았어. 무언가 특별한 걸 하지 않아도 모든 순간이 좋았나 보다. 베리비치를 갈까 어딜 갈까 고민하다 별 기대 없이 간 곳인데 보자마자 반해버렸지. 우리에겐 마치 동화 속 놀이터 같았다.
눈부시게 파란 하늘과 초록초록한 잔디밭, 그리고 엄청나게 큰 나무들. 라이온스 파크를 처음 가본 뒤로 집에서 가까운 놀이터를 가기보단 굳이 차를 타고 거기까지 가서 놀았다. 오죽했으면 거기까지 가는 길가의 풍경도 좋았다. 한국에서는 절대 못하게 하던 모래에 철퍼덕 앉기, 맨발로 걸어다니기, 분수에 뛰어들기도 허락받지 않고 마음껏 할 수 있었다. 그냥 그게 자연스러웠다. 아, 그리고 제일 재밌었던 건 잔디에서 마구 굴렀던 거다. 별이랑 클로이, 헤이즐, 티모시, 라이언이랑 몇 번을 굴렀다. 그 중에 제일 열정적이던 클로이. 지금은 실력이 많이 늘었겠지? 궁금하다. 그리고 또 하나의 추억. 티모시 생일 파티도 여기서 했지? 저 카운트는 내년에 내 생일에도 해달라고 엄마한테 말했었다. 언제나 배려해주고 잘 챙겨주고 다정했던 내 친구 티모시. 한 번 더 생일 축하해. 이모가 준비해주신 피자랑 케이크도 아주 맛있게 먹었다. 그리고 이틀 뒤면 이곳을 떠나는 날이라 다 같이 사진도 찍었다. 다니엘, 라이언, 티모시, 헤이즐, 세트, 클로이, 라이언. 다들 보고 싶다.
어쩜 이런 추억들이 많아서 라이온스 파크가 그립고 좋은지도 모른다. 언젠가 그곳에서 다시 만나면 좋겠다. Bye, Lions Park.